출애굽한 이스라엘 자손들은 호렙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십계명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순종과 그에 따른 복을 약속하시고 율법을 주셨는데 그 율법의 핵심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한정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과 세우셨던 언약은 출애굽 일 세대뿐만 아니라 가나안 입성을 앞둔 출애굽 이 세대와도 맺은 언약임을 선포했습니다. 모세는 그 언약의 의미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율법과 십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무거운 짐이 아니라 무한한 영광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다른 신을 섬길 수 없습니다. 우상을 숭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을 수 없고 모든 계명을 지킬 수밖에 없습니다. 율법의 역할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거울이고 또 하나는 등불입니다. 율법은 거울로서 우리의 죄를 발견하게 하여 은혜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율법이 거울이라면 십계명은 손거울입니다. 또한 율법은 등불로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율법 전체와 십계명의 정신을 두 가지로 요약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경천애인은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인이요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마땅히 실천해야 할 삶입니다. 하나님 사랑은 하나님 경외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위엄과 사랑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극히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를 소중히 여기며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도 그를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일부 사람들이 복음과 계명이 서로 대립하는 것으로 오해하고 있습니다. 은혜로 구원받기 때문에 율법은 불필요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계명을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주님의 계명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계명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 온전히 지킬 수 없습니다. 율법을 지키려 해도 우리의 의지와 노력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야 합니다. 십계명은 우리의 힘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지켜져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성령님은 우리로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일찍이 에스겔 선지자도 성령님과 율법 준수에 대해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성령님께서 오시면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우리로 계명을 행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율법을 지킬 때 억지로 마지못해 힘겹게 지킬 것이 아닙니다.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해 십자가 보혈의 능력과 성령 충만을 통해 기쁨으로 계명을 지켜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계명이 거울이요 등불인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적극적으로 율법을 지켜 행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